사실 요즘 드레스룸이나 여러분들이 이제 get dressed 할 때 이제 옷 입을 때 전신 거울은 다 했어요. 바꿔 말하면은 body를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 아니에요. 패션의 완성은 body 비율이에요. 몸매 개판인데 얼굴 잘생기면 뭐예요? 예쁘면 뭐예요? 옷핏 하나도 안 살아나는데. 그런데 body가 전체적으로 바뀔 수 있다는 개념 자체가 지금 생겨나지도 않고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이유가, 이때까지 전신 성형의 개념은 어떻게 국한이 되어 있었냐면 지방흡입을 전체적으로 그냥 다 해버리고 복부, 허벅지, 팔뚝, 이게 전신 성형의 어떤 올드한 개념이었고, 그러니까 body를 어떻게 전체적으로 체인지한다라는 게 토탈 체인지가 여러분들 머릿속에 잘 그려지지가 않았던 거예요. 왜? 공급자인 어떤 병원 측에서 광고하는 게 내용이 전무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병원에 오는 사람들이 이것도 돼요, 저것도 돼요 라고 다 묻는 거예요. 그래서 두상도 했다가 어깨도 했다가 손등도 했다가, 그러니까 저한테 오시는 분들은 계속 하나하나 다 누적해서 하다 보니까 이게 전신성형 개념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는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전신성형을 반나절 만에 입원 없이 수술 없이 될 수 있다라는 개념 자체를 이제 가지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 병원에 오는 사람들이. 저는 이미 옛날부터 시작하고 있었지만 이거를 이제 재력이 되고 여유가 되고 하는 사람들은 하루 만에 하는 거예요. 왜? 바쁜 시간 쪼개서 오는 사람들, 멀리서 오는 사람들, 외국에서 오는 사람들 이제 가능한 거예요. 예전에 어땠느냐? 후루룩 지방흡입하고 가슴 보형물 했다가 볼록 튀어나오니까 다른 데가 또 비율이 안 맞고, 이게 전신성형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어요. 어디 있나요? 누가 있나요? 누가 시작한 사람이 없어요, 이거는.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얼굴을 정말 퍼펙트하게 셀프 컨트롤을 하고 있지만 타고난 그 body 비율은 안 바뀝니다. 그래서 운동할 거 해보고 자기 관리할 거 해보고 와요. 어깨, 골반, 힙, 가슴, 뭐 두상 이런 거 여러분들 관리한다고 돼요, 그게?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저한테 오는 그 전신 성형을 하는 사람들이 뭐 뚱뚱하고 이런 사람 하나도 없어요. 어느 정도의 어퍼 클래스, 정말 상위 클래스의 삶을 누리고 있고 정말 자기 관리 타이트하게 완벽하게 하고 있어요. 그런데 요즘 저한테 오는 사람들이 왜 늘어나고 있느냐? 한 사람한테 다 받아야만 뭔가 harmonious하게 다 어우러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얼굴을 덧대기 되는 식으로 해서 body도 마찬가지예요. 덧대는 식으로 해갖고 얼굴이 엉망이에요. body도 엉망이고. 그리고 이거 제가 한번 첨언을 할게요. 사진, 실루엣, 라인 보정 없이, 제 앞에 영상 편집자 있거든요. 우리 편집하니? 보정 안 하지. 저는 단 한 장의 사진이라도 늘리거나 비율 조정해서 올린 게 없어요. 그래서 우리 고객들은 전후 사진 보고 오고 자기가 얻은 그 실루엣 보고 더 감탄을 하는 거예요. 왜? 제가 그렇게 정말 그 보는 그대로 그 이상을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body를 하는 병원들이 늘고 있지만 오히려 닥터케빈이 유명해지고 저한테 찾아오는 이유가 실제로 가보면 그게 그 수준이 그 개런티 하는 게 거짓말이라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